결혼식 가시는 줄 알고 쫓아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?
<laughs> 어, 그렇죠. 제가 오늘 또 이렇게 더운 날, 오늘 삼십육 도래요. 그래서 더운 날 이렇게 위아래 슈트를 입고 머리를 손질하고 또 화장을 이쁘게 하고 지하 수도관을 <laughs> 보러 왔습니다.
색깔.
치우고 이 왼쪽에 있는 애들은 오래된 애들 같은데 연결이 되어 있는 걸까? 아니면은 치...
연결 지금 연결은 다 돼 있는데 지금.
아, 연결돼 있어요? 음. 저런 배관인가 봐.
배관만 배관을 새로 이 온수 보일러 그냥 쓸 거냐?
어, 어, 이거는 이거는
이걸 그냥 쓰면 이거 하고 배관만 갈으면 되잖아.
어, 맞아요.
지하를 왜 보세요?
아, 요 건물은 최근에 잔금을 치렀습니다. 잔금을 치른 매물인데 잔금을 하고 나서 지하에 배관이 너무 이제 오래돼서 좀 문제가 있었고요. 플러스로 또 일부 호실에서 누수가 또 발생이 돼가지고 현장을 좀 봐야 됐어요. 근데 매수자분이 워낙 건물을 처음 사시고 저희는 업체를 그래도 조금은 알지만 매수자분은 그런 연이 없으시거든요. 왜냐면 저희가 평생 살면서 건물을 공사하고 이랬던 경험이 없으니까. 그래서 많은 업체에서 견적을 보셨는데 뭐 크게는 막 일억 원, 적게는 한 이천, 삼천 이런 견적을 받으셨더라고요. 제가 사진으로 보고 현장을 봤을 때 아, 그 정도의 견적은 아닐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과하게 견적이 잡힌 것 같다라고 해서 그 부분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일을 조금 보수적으로 잘해주시는 사장님을 모셔가지고 좀 현장을 같이 보는 날이었습니다.
이건 추가금 받으시죠?
아니요. 우리 피디님이 또 그 여전히 또 돈돈 거리시는데 추가금은 없습니다.
근데 돈도 안 받는데 왜 이렇게 뭘 계속 하세요?
어, 왜냐고 자꾸 물으시면 뭐 항상 똑같은 답변을 드리는데 제가 계약한 계약건이잖아요. 그리고 저를 믿고 계약을 하신 저희 고객님이시기 때문에 그 고객님분들이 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또 모른 척 할 수는 없잖아요. 신경 써야죠. 그럼요.
근데 잔금 치른 다음에는 공인중개사는 이제 아무 일 안 하는 거 아니에요?
사실은 계약하고 잔금까지도 굉장히 바쁘지만 잔금을 치르고 나서는 매도자와 매수자의 뭐 하자담보라고 한다면 매도와 매수의 이제 문제지, 중개인이 이렇게 뛰어와가지고 현장을 같이 봐드리고 따로 업체분을 모셔가지고 이렇게 현장을 보고 그러진 않습니다. 근데 어, 워낙 이제 매수자분이 성향이 좋으셨고 그리고 좀 도와주세요 그래가지고 저희 고객님을 또 나몰라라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어, 빠르게 뛰어왔습니다. 누수화가 있는데 그거 공간 한 번만 봐주실 수 있을까? 예, 어, 그 곰팡이가 좀 펴져 있는데 고시원으로 썼거든.
삼 층이야?
빨리 공사를 해야 돼. 여기도 해야 돼가지고. 여기랑 여긴
이거 위에, 위에가 옥상이야?
방수 문제는 아니고 배관 문제라는 거네. 여기만 누수 있네. 이건 옥상이겠지, 이 위는.
옥상에는 올라.
멀쩡해 여기도. 이쪽으로 물이 샌다면 여기다!
아, 이쪽으로 어, 여기가
보이는 부분은 사 층 천장. 거기도, 거기는 옥상 방수 문제네. 거기는 그럼요.
그렇지.
건물을 지하부터 옥상까지 한번 보셨는데 보수할 곳이 좀 많이 있던가요?
일부 지하의 배관이 너무 오래돼서 그 배관을 조금 갈아엎는 그런 공사가 어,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일부 층에서 보이는 누수 부분은 다행히도 삼 층에 있는 누수는 배관 문제였어요. 배관을 교체하는 공사를 하면 될 것 같고, 사 층에 있는 또 일부 누수는 옥상에 약간 방수 부분이라 어차피 지금 일부 인테리어 겸 리노베이션을 하실 거거든요. 그래서 사 층 누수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고, 이제 하자 담보로 매도자 측에다가 요청할 건 한 삼 층의 누수. 그리고 사실은 지하는 안전상의 문제로 우리가 앞으로를 대비해서 바꿀 것인가 말 것인가, 가장 효율적인 금액으로 어떻게 바꿀 것인가를 검토하러 온 거라서 요건 아직 뭐 배관이 문제가 되거나 터지거나 물이 흐르거나 이런 상태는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걸 이제 교체, 공사하는 김에 한 번에 또 하면 좋으니까, 왜냐면 공사 다 해놨는데 또 배관만 교체하면은 그 시간 동안 임차인이 운영이 안 되니까 공사하는 김에 하는 게 어떻겠냐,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그 가격을 비교하러 온 겁니다. 생각보다 큰 하자는 아니에요. 큰 하자는 아닙니다. 정말 큰 하자를 가지고 있는 건물들이 있어서 오늘 보신 부분은 어, 오, 저거 뭐 괜찮은 거야? 라고 하시겠지만 굉장히 큰 하자는 아닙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른 건물들에 비해서는요. 근데 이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 건물을 샀는데 크게 하자 담보로 걸기는 어렵지만 단순히 이런 설비 시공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좀 필요하다. 저도 필요해요. 오늘 우리 사장님 모셨지만 굉장히 너무 바쁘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빌고 빌어서 모시고 온 거예요. 우리 전국에 지역별로 많은 시공 설계, 어, 누수 전문가분들이 많을 겁니다. 저 공사 내가 진짜 전문가인데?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, 어 저거는 저렇게 잘 공사해야 되는데 이거 약간 미비하면은 또 누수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 영상 보시자마자 아, 저건 저렇게 공사하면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런 분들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고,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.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잘 돼야 되고 제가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도와드릴 수가 없으니 요 영상 댓글에 누수, 시공, 설비, 뭐 인테리어, 배수선도 좋습니다. 내가 거기에 약간 전문가고 내가 정말 잘한다. 그리고 뭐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월등하게, 그리고 공사의 완성도도 굉장히 높다라고 하시는 전문가분들이 계실 거예요. 댓글을 남겨주십시오. 저도 많은 공사 현장들이 있거든요. 그럼 제가 뭐 누수가 발생했을 때 이런 설계가 필요할 때 바로 전화 드릴게요. 그러니까 댓글에 적극적으로 남겨주시면 저희 우리 빌딩부부 구독자분들끼리 어떤 하자가 발생했을 때 두려워하지 말자라는 약간 어벤저스 같은 팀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적극적으로 댓글을 남겨주십시오.